안녕하십니까. SAP NOW 이공이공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Smart Factory 공장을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어, 대학에서 전자공학, 제어공학을 했고 어, 코롱에서는 공장에서 설비 자동화를 한 칠 년 정도 하고 지금 아이티 쪽에서 Kolon Benit에서 아이티엠 본부장을 맡고 있는 안진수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고민 많으시죠? 기존에 해오시던 운영도 하셔야 되고 어, 온갖 아이티 화두들을 지금 해결하시느라 고생이 많을 줄 알고 있습니다. 뭐 Industry 사 점 영, Smart Factory, 클라우드, 에이아이, 뭐 온갖 것들이 여러분의 숙제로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중에 저는 오늘 Smart Factory에 대해서 어, 제가 코롱에서 경험해 본 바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근데 여러분 공장은 점점 더 스마트 공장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까? 혹시 뭐 회장님 지시로, 사장님 지시로 Industry 사 점 영, 뭐 Smart Factory 어떻게 할 거냐고 지금 숙제를 부여받고 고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런 숙제를 풀려고 뭐 독일 하노버 메세도 다녀오시고 지멘스 공장도 다녀오셨습니까? 그리고 아마 온 동네 세미나를 다 쫓아다니셨는데 혹시 아직도 답을 못 찾고 있진 않습니까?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혹시 아직도 답을 찾고 계신다면 오늘 여러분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근데 저는 Smart Factory 할 때 가장 먼저 하고 싶은 얘기가 이 수순입니다. Approach입니다. 이런 얘기하면 좀 의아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들도 이런 실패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Smart Factory 시작하려고 하면 야, master plan 세워야지, 수준 진단해야지, 뭐 데이터 저장할 장비 사야지, 분석할 솔루션 사야지. 뭐 그래서 또 데이터도 한번 모아보시고 분석도 해보시려고 노력했는데 어, 분석하려고 보면 이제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답을 못 찾고 헤매고 계시진 않습니까? 어, 저희 코롱도 비슷했습니다. 뭐 이천십오 년에 이런 저희들도 master plan도 그려봤고요. 뭐 수준 진단도 해보고 그룹 전체 협의체도 만들고 성숙도 진단도 해보고 했었는데 사실은 아무런 가시적 효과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Smart Factory에 대한 개념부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보통 Smart Factory라고 하면 뭐 가상현실 속에서 digital twin을 만들고 그 사전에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어떤 최적의 답을 찾고 그 답을 어, 인공지능을 가진 로봇가 진짜 공장에 불 꺼놓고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걸 상상하시겠죠. 그러나 그게 언제쯤 가능할까요? 한 백 년쯤 걸릴까요? 그리고 얼마나 투자하면 될까요? 그리고 그 투자에 대한 알오아이는 확신이 있는 건가요? 또 그렇게 하려면 지금 당장은 뭘 해야 될까요? 그럼 지금 가지고 계신 오래된 공장은 다 때려 부수고 다시 지어야 할까요? 그래서 저는 아마 인간이 이상과 현실의 갭이 큰 만큼 안 되는 이유를 찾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Smart Factory라는 너무나 이상적인 개념을 좀 바꿔야지만이 지금 우리가 뭘 할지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들이 industry 삼 점 영과 사 점 영을 헷갈려 하는 것 같습니다. 삼 점 영이 자동화, 그 자동화를 완전하게 하면 그게 Smart Factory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꼭 full 자동화가 돼야지만 Smart Factory가 된다. 그렇다면 아마 Smart Factory는 굉장히 요원하고 이상 속의 어떤 공장이 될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어, 수작업부터 시작해서 industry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사 점 영이 공존하는 세상에 살게 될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데이터를 활용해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걸 조금씩 풀어나가는 과정이 Smart Factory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첫 번째 approach에서, 어, 보통 전통적으로, 어, 변화 관리하는 방식, 전략을 세우고 master plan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 실행하는 그 approach로 지금, 어, 새로운 Smart Factory나 Industry 사 점 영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럼 해결 안 됩니다. 지금 답이 없는 Smart Factory와 Industry 사 점 영을 풀려면은 다른 approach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료에 보시는 것처럼, 어, 북극성을 정해놓고 그쪽 방향으로 한 문제 한 문제씩 풀면서 해결해 나가는 것이 좋은 approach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waterfall approach, 주로 master plan 세우고 그 계획에 따라서 차근차근 실행해 나가는 과정. 보통 이제 많이 본 아파트 같은 거 이렇게 하면 잘 됩니다. 뭐 아이티 쪽에는 이알피 시스템 전 세계가 많이 해봤습니다. 한국도 많이 해봤고. 그런 것들은 master plan 세우고 계획에 맞춰서 가면 답이 나옵니다. 근데 그걸로는 지금 미지의 세계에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어, master plan을 세울 수도 없고 그 계획에 따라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 agile한 방법론, 그 방법으로 작은 문제부터 하나씩 풀어나가면서 답을 찾아가는 과정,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많은 의사결정권자나 여러분들조차도 사실은 waterfall approach에 익숙하기 때문에 master plan 세우고 계획 세우고 하는 활동을 하고 있고, 심지어는 정부에서조차도 지금 Smart Factory master plan 그려놓은 거 보면 waterfall 방식의 어, approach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agile 방식으로 생각의 전환이 어, Smart Factory 공장을 어, 빨리 만들어 나가려면 agile한 approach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아마 design thinking 뭐 이런 것도 해만, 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만은 어, Smart Factory는 어쩌면 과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그 정리해가면서 한 문제 한 문제 풀고 한 문제 풀고 전략을 수정하고 그걸 확대 적용하고 이런 과정들의 approach를 가져가는 게 맞고, 그걸 이제 SCRAM 방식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직도 제일 처음에는 아주 작게 한 문제를 푸는 조직에서 점차 확대되는, 그리고 확대되면서 그 복잡도에 따라서 어, management 조직도 확대시키는 어, 그런 과정을 가져가는 것이 좋을 걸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제가 master plan 세우고 수준 진단하고 장비 사고 솔루션 사고 데이터 끌어모으고 하는 이런 approach로는 저희들도 실패했고 이쪽으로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했는 방법은 현업이 진짜 풀고 싶어하는 과제 한 문제를 정의하고 어, 현재 갖고 있는 기존의 데이터들을 돈 안 들이고 최대한 빨리 연결해서 빨리 데이터를 어, visualization하고 그 데이터를 분석해 보면서 wow를 만들고 그 한 문제 풀었는 wow를 가지고 또 next로 문제를 확대해 나가는. 그래서 바둑에서 보면 사활에 따라, 순서에 따라서 사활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어, 이 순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어, Smart Factory 공장을 좀 더 빨리 비용을 적게 들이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적은 돈을 들이고 어, 의사결정권자들한테 어, 가능성에 대한 확신들을 심어주면서 어, 확대해 나가는 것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롱에서는 그래서 어, 한 삼 년 전부터 일단 한 문제라도 풀어보자. 그리고 조그맣게 시작하자. agile한 approach로 가자. 그리고 괜히 digital twin 같은 거창한 얘기 하지 말고 현재 갖고 있는 공장에 있는 데이터부터 끌어모아 보자. 그리고 과제부터 데이터 연결하고 분석하고 현장 적용하고 효과 보는 데까지 one cycle을 완전하게 해보자. 그렇게 해서 비즈니스한테 데이터 분석해서 효과 볼 수 있음을 한번 보여주자. 그래서 저희들은 현재 그 이상적인 smart factory라는 개념을 버리고 이제 현실, 현실적인 connected factory라는 용어를 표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개념의 전환이 어, 행동을 만들어내는데 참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저희들은 해본 입장에서 보면 어, 시계열적으로 분석 가능한 dataset을 확보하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은 데이터 아니면 돈을 적게 들이고도 큰 insight를 만들어낼 수 있는 데이터 분석 framework를 우리가 얼마나 잘 가지고 있느냐.
그게 있으면 데이터들은 앞으로 끌어모으면 되고 더 필요한 데이터가 있으면 센서를 받거나 컨트롤러를 붙이면 됩니다. 그 framework만 탄탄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어, 그 framework 안에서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어, 비즈니스 wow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Smart Factory를 나가는 첫 단계는 데이터를 지금 있는 것부터 다 끌어모으고 연결하는 작업, 그 다음 그걸 분석하는 것, 그걸로 이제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은 이제 제가 오늘 우리 직원들한테는, 직원들은 저, 저희들이 갖고 있는 저, 저희, 저희들은 코코아라고 부릅니다. 그 코코아라는 어, Smart Factory 플랫폼을 좀 많이 홍보해 줬으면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여러분한테 Smart Factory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에 좀 포커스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Kolon Benit에서는 이제 코코아라고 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현장의 데이터를 끌어오고 연결하고 그걸 분석할 수 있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좀 아마 다른 회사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 아마 저게 아이티쟁이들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보통 전산실에 있는 기간 업무 시스템 하는 사람들은 설비를 모르고요. 공장단에 계신 분들은 설비는 아는데 기간 업무 시스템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허리 위와 허리 아래로 표현하는데, 어, 보통은 공장에서 Smart Factory 한다고 하면 허리 아래만 다 연결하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들이 해보니까 허리 아래만 연결해서는 해결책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허리 위와 허리 아래를 다 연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계획부터 SAP, 이알피, 그 다음에 현장에 있는 모든 자동제어 시스템까지 다 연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심지어는 품질 시스템, 창고, 설비관리 시스템까지 다 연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좀 조, 이, 조심해야 될 건, 어, 현장의 데이터를 그 초단위로, 심지어는 nanosecond 단위로 데이터가 발생합니다. 그 데이터를 다 끌어모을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은 엣지 컴퓨팅이라고 해서, 어, 일상적인 데이터는 안 모으고 이벤트 데이터만, 어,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만 데이터를 끌어모아서 데이터를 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도 지금 외부에 이제 그 빅데이터 플랫폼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떤 고객분들은 그럽니다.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있는 데이터를 다 여기다 쌓아달라고. 최근에도 지금 프로젝트 하고 있는 중에도 그런 고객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모든 데이터를 한 곳에 다 쌓으려면 그건 전부 돈입니다. 그래서, 어, 경제성을 생각한다면 필요할 때 찾아올 수 있도록 연결고리만을 잘 가지고 있으면 꼭 이중으로 로컬에 데이터를 갖고 있고 데이터 분석하는데 또 데이터를 갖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 데이터는 백 개가 있으면 그 중에 데이터 분석에 활용되는 데이터는 한 삼 퍼센트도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찾아올 수 있는 데이터들만 갖고 있으면서 어, 경제적으로 데이터를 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저런 플랫폼 위에다가 저희들 생산 현장에서 고민하는 문제들을 제일 처음에는 어, 전문 데이터 분석가들이 붙어서 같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 이후에는 현장의 분석 전문가들이 어, 직접 문제를 풀고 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 분석가들이 서포트 해주는 그런 걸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풀 수 있는 어떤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팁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초기에 데이터 분석을 하려고 들면 야, 그거 하면 돈 얼마 남는데 효과 얼만데 라고 따지기 때문에 투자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초기 데이터 분석을 활성화하기 위해, 하기 위해서는 좀 비용 부담을 어떻게 풀어줄 건지에 대한 묘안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롱 그룹은 그룹 차원에서 Kolon Benit가 무상으로 현재까지는 데이터 분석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마 공장에 가시면 뭐 업무 시스템도 있고 생산 관리도 있고, 예를 들면 뭐 디씨에스, SCADA, 창고 관리, 뭐 컨베이어, 온갖 것들이 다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마 단위 단위로는 부분 최적화되어 있을 것 같은데 그것들이 전체적으로 최적화되어 있는지는 이 Smart Factory를 하면서 한번 보셔야 되고, 그 전체 최적화 관점에서 데이터들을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빠지면 나중에 막상 뭐 엄청난 데이터를 모아놨더라도 분석하려고 그러면 이빨 빠진 dataset이 되고, 그러면 또 처음부터 다시 데이터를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최적화 관점에서 데이터가 다 시계열적으로 연결되도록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뭐 이알피부터 심지어는 계획 체계에서부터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획 체계부터 이알피, 그 다음에 생산관리, 뭐 운전관리, 그 다음에 원료 투입, 그 다음에 품질관리, 창고관리, 물류관리들이 지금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오다에서 어떤 원료를 투입해서 어떤 공정 조건을 거쳐서 어떤 품질 수준의 제품이 나왔고, 그게 어디에 지금 제품이 납품됐는지, 그리고 그때 어떤 장애나 설비 이상이 있었다면 뭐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다 연결해 놓으면 그 dataset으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Smart Factory, 뭐 저희들은 Connected Factory라고 합니다만 그 도입 효과를 좀 설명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가시화 효과입니다. 일단 눈에 보여지면 인간들이 아이디어를 잘 냅니다. 그 인간들이 빨리 인지하고 그걸 빨리 조치해서 효과를 보는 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connected 효과라고 합니다. 이거 데이터 분석하기 전에 이 부분 최적화되어 있는 걸 전체 최적화하는 쪽으로 가니까 real-time의 문제도 해결되고, 그 다음에 뭐 휴먼 에러라든가, 그 다음에 그 시, 실시간으로 안 됐기 때문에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비효율들이 전부 다 개선되는, 하고 제품의 재현성이나 추적성을 확보해서 어, 이게 생각지도 않은 효과들이 엄청나게 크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은 뭐 당연히 한 문제 풀면 무조건 생산성이 높아지든 품질이 높아져서 그게 또 큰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저희들이 했는 걸 좀 보여드리면, 뭐 실시간 이슈, 제가 피아이 그룹의 피아이 프로젝트도 제가 담당해서 한 십 년 이상 했었는데, 하면서 가장 골치 아팠던 게 real-time 이슈인데, 이 문제를 어, Smart Factory가 단숨에 해결해 줬습니다. 지금 자료에 보시는 것처럼 어, 월말 되면 재고 실사차 조정이라 그래서 어, 조정이 한 십 퍼센트 이상 계속돼 왔던 사업입니다. 근데 Smart Factory 적용하자마자 어, 월말에 조정이 영 점 일 퍼센트, 그 다음 달에는 제로, 그 다음 달에는 영 점 일 퍼센트, 실시간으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으로써 엄청난 비효율이 자연스럽게 제거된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 분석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제품에 이렇게 Connected Factory 했더니만 제품의 부적합률이 현저히 낮아지고 씨엔씨가 칠십 퍼센트 줄고 waste가 사십이 퍼센트 줄고 human error가 제로화 됐습니다. 그리고 뭐 부적합품, 그 불량품을 재처리하는 것도 지금 완전히 줄어서 뭐 재작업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준 효과를 본 사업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좀 복잡해 보이실 건데, 어, 실시간 입고율도 지금 굵은 선으로 표시된 부분 보시면, 어, 실시간 입고율이 굉장히 낮았었는데 뭐 삼십 몇 프로였는데 지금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선발주도 뭐 한 삼십 몇 프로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선발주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긴급 요청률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보고, 어, 저희 계열사의 한 씨이오 분께서 야, 이건 Smart Factory가 아니고 현장 변화관리 프로그램으로 이 Smart Factory를 활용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하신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이제 실시간으로 돌아가게 되니까 품질의 재현성, 지난밤에 네가 무슨 작업을 어떻게 했는지를 컴퓨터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작업자한테 잔소리 안 해도 현장 작업자는 자기가 다 이게 노출돼 있고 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를 컴퓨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율적인 어떤 감시 효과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 쪽입니다. 이건 그냥 사례들만 간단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저희들도 딴 데 마찬가지로, 어, 장애 예지하는 것도 했었고요. 그래서 한 칠십오 퍼센트의 적중률로 와우를 만들어내기도 했었고요. 어, 생산성 부분에서도, 어, 결정적인 문제들을 풀어내서 여기 보시면, 어, 저희들이 답 찾아낸 걸 적용했더니만 바로 생산성이 불량률이 확 줄은 그래프가 보이시죠. 어, 이런 것들이 데이터 분석의 효과고, 이건 비즈니스 쪽에서는 엄청난 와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뭐 색상 불량, 뭐 저희들 화학 공장이기 때문에 뭐 인신도, 인장 신도 불량 이런 것들을 전부 데이터 분석으로 풀어낸 사례들입니다. 그리고 저희들 데이터 분석하면서 이제 분석을 하다 보면 아, 이건 모델화해서 유사한 쪽에다 적용을 해야 되겠다. 확대 적용을 해야 되겠다. 그런 것들은 분석하는 과정에서 어, 모델링화해서 솔루션에 적용하는 작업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코코아라고 하는 이 플랫폼에는 이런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 분석해서 효과를 보고 어, 확대 적용 가능한 부분들은 어, 모델링화해서 솔루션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유의차 분석 같은 경우입니다. 아마 양품이 나왔을 때 어, 모든 공정 조건들이 어떻게 됐는지를 컴퓨터가 다 분석해서 예를 들면 지금 생산하고 있는 제품을 어떤 범위의 공정 조건으로 생산하면 문제가 없는지를 제시해주고 그걸 이탈할 때 어, 작업자들에게 알람을 주거나 그 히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옛날에는 아마 체크시트에 한 열 개의 중요 요소들을 변수로 관리했다면 모든 항목을 다 변수로 관리해서 장애가 생길 수 있는 모든 변수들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좋은 도구로 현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실제 저희들이 적용해서 양품이 나왔을 때와 불량이 나왔을 때를 지금 화면을 제가 한번 캡처해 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시간 모니터링도 되고 불량을 사전에 예지해 주기도 하고 설비 이상 부분도 어, 모니터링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Smart Factory를 현재 어, 삼 년 전에 이제 한 개 공장을 다 이어받고요. 작년에 세 개 공장을 이어받고 현재는 다섯 개 공장을 동시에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외부 사업은 안 하고 코롱 안에서만 사업을 하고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어, 과제를 하나 도출해서 데이터를 연결해서 분석하고 한 개를 하고 나면 거기에서 아마 분석 인력이 양성되고 데이터 입장에서는 필요하면 그 프레임워크만 있다면 Smart Factory framework만 구축되어 있다면 그 위에 데이터를 확대하는 거, 뭐 센서를 확대하고 컨트롤러를 확대하고 하는 부분을 확대하고 그게 지속적으로 무한대까지 가면 디지털 트윈이 되는 겁니다. 디지털 트윈을 만들려고 하면 너무 돈이 많이 들지만 저렇게 간단한 프레임워크를 만들고 거기에다 계속 쌓아갖고 확대하시면 디지털 트윈이 되는 거고요. 저렇게 데이터 분석했는 것들을 하나씩 모델링하고 그것들을 확대 적용하는 과정, 그게 아마 기업이 가질 수 있는 엄청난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Connected Factory의 framework라는 핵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한 문제를 풀면서 dataset이 계속 확장될 겁니다. 그리고 분석 framework라는 도구를 하나 만드시고 그게 분석하면서 계속 모델링하는 과정, 그것들이 계속 확대되면 어, 기업의 디지털 경쟁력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mart Factory 저희들이 해봤는데 이제 어떤 거에 대해 집중할 거냐. 그런데 보통 이제 컨설턴트한테 묻고 하면 첫 번째 나오는 게 이제 장애 예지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해보니까 장애 예지가 생각보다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장애 예지도 해봤지만 장애 예지 사실은 뭐 삼, 사십 년 돌린 공장에 설비 장애가 뭐 일 년에 몇 건씩 터지면 공장 망하겠죠. 그래서 어 장애 생길 때는 예지가 필요하다고 하지만 막상 그 효과 금액이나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저희들이 해보니까 생산성 향상이나 품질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어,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좀 폼나는 뭐 장애 예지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수율 일 퍼센트 올리는 거, 불량 일 퍼센트 줄이는 거, 어, 공정 최적화하는 거, 이런 쪽에 포커스 하시면 훨씬 현실적인 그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시화, visualization 하시면 그 보는 인간이 그 에이아이 기능을 작동해 갖고 기본적으로 문제를 많이 풀어냅니다. 저는 그걸 한 오십 퍼센트 봅니다. 그리고 어 지금 가지고 계신 아마 통계적인 어떤 tool들 이용하시면 그걸로 한 팔십 퍼센트까지 풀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이십 퍼센트는 뭐 에이아이가 맡든지 이제 더 좋은 쪽에서 맡아야 될 것 같은데, 어 현재까지 제가 해본 바로는 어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임원분들, 공장장님들, 연세 많으신 분들 위해서 이제 졸리니까 야, 우리도 에이아이로 뭐 하나 풀어보지라고 하시지만 막상 제가 에이아이로 풀어갖고 공장님이 답입니다라고 들고 가면 공장님 의사결정 못합니다. 그게 맞는지에 대해서 다시 누군가 설명해 줘야 되는데 컴퓨터밖에 설명을 못해요. 그래서 에이아이 과제까지는 뭐 실험적으로 해볼 수는 있지만 어, 너무 그쪽으로 가시는 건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뭐 코코아 framework 속에 뭐 Historian 같은 것들도 지금 어, 거의 모든 장비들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마 주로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gathering하는 쪽, 그 다음에 어, 데이터를 저장해서 데이터 분석하는 쪽, 뭐 이런 쪽이 있을 것 같은데, 요 framework는 저희들은 지금 어, 자체적으로 Historian과 같은 저희들 솔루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현재는 에스에이피의 하나 디비를 써서 어, 엄청난 속도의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아마 분석하면 수백억 개의 raw 데이터를 활용하는데 저희들이 에스포하나 이알피로 바꾸고 예를 들면 분석도 디비를 하나 디비로 바꾸고 나서 사실은 어, 효과를 괜히 굉장히 많이 본 것 같고요. 왜 에스포하나로 바꿔야 되는지, 왜 하나 디비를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들 스스로 답을 찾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마 gathering하는 쪽, data lake 쪽은 좀 아무래도 싼 쪽이 좋은 것 같습니다. 싸게 하여튼 모아놓는 방은 어, 에스에이피의 뭐 아이큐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저가의 저장소를 만드는 그런 전략으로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Smart Factory는 그 Smart Factory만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꿈은 smart enterprise입니다. 그래서 계획 체계부터 시작해서 뭐 이알피로 관리하는 업무 시스템, 그 다음에 공장의 smart factory, 그걸 또 빅데이터 분석으로 더 좋은 insight를 만들어내는 그 전체를 연결하는 그런 체계를 꿈꾸고 지금 저희들은 코롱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좋은 사례들은 앞으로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Smart Factory 아직은 답을 모릅니다. 그래서 master plan 세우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리고 투자 타당성 지금 따질 수가 없습니다. 가능성을 보면서 투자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agile한 방법으로 가시고 데이터 무조건 모으려고 하는 무모한 짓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dataset을 어떻게 가질 건가에 대한 어떤 data governing 같은 것들에 대한 고민을 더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설비업체 불러서 smart factory 하자고 그러면 허리 밑에만 하자 그럴 겁니다. 허리 위하고 아래하고 다 이어본, 그리고 데이터 분석에서 효과 본 업체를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두 시간 강의하는 걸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했었는데 좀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찾아뵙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